네, 세안을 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그 지금 대, 지금은 지금 예, 카메라랑 저랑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지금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을 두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이게 되게 촉촉합니다. 세안하고 나와도 되게 촉촉해서, 그래서 지금 세안하고 난 피부를 보여드리는 건데, 이게 오리지널이라서 그 제 원래 피부보다 약간, 예, 약간은 조금 어둡게 나, 어두워요. 제 피부톤보다는. 지금 제가 콜라겐 팩에 그 저기 그 팩을 일 일 일 팩을 지금 사 차, 사 차? 예, 사 차까지 아, 제가 했습니다. 지금 오늘 오 차째인데요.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이 하고 나와서 피부가 굉장히 매끄럽고 뭐 아무것도 안 발랐으니까 하고 나서의 피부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콜라겐 팩으로 이제 피부가 좋아진 것도 있지만, 어, 하고 나왔을 때, 어, 하기 전에 그 피부를 또 보여드렸어야 되는 건데, 아, 쌍꺼풀 테이프를 붙였다가 지금 뗐더니 자꾸 없어지려고 그러는데, 조금, 조금 더 멀리 가서, 아, 제가 이제 항상 강조하는 수분이 중요하잖아요. 수분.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오늘은 제가 이제 기초, 그 어차피 팩은 하고 나서 이제 그 매일매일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한꺼번에 이제 며칠 거를 해서 보여드릴 건데, 제가 일단, 어, 이게 영상이 하도 오래, 오래 지나서 이제 제가 기초, 기초 제가 쓰는 거를, 유분이 전혀 없습니다. 제가 쓰는 거는. 음, 스킨은 그냥 제가 홈쇼핑, 홈쇼핑에서 산 김정문 알로에서 나온, 네, 알로에 그 여기서 나온 크림은, 네, 알레르기 유발 물질도 들어가 있고, 네, 이건데요. 이 크림은 제가 손에만 바르고 그 몸에 바른다거나 얼굴에는 안 바릅니다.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들어가 있고, 예, 안 좋습니다. 성분이. 근데 스킨하고 로션에는, 네, 그런 성분들이 전혀 없어서 그냥 뭐 빨리 쓰려고 그러는데도 안 없어져서 그냥 쓰는 거고요. 제가 쓰는 기초 단계에는 유분은 전혀 없습니다. 다 수분인데, 아, 그 다음에 제가 쓰는 게 이제 그 갈락토미세스라고 에스케이투에서 나오는 그 에스케이투 그 에센스 아시죠? 네, 그거의 구십칠 퍼센트 에센스입니다. 누룩을 저기 발효시켜서, 네, 우리가 뭐 술을 만들거나 집에서 저기 그, 아, 이마가 굉장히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은 이렇게 그 이마가 이렇진 않답니다. 그 이 정도로 이렇게 역삼각은 아닌데 이상하게 이렇게 나오네요. 갈락토미세스 구십칠 퍼센트 에센스를 바르고요.
그 다음에 또 백 퍼센트 원액이 또 있습니다. 백 퍼센트 원액도 욕심이 나서 조금 발라줍니다. 누룩 발효한 거 그냥, 네, 그거 그냥 백 퍼센트고요. 피부가 굉장히, 어, 좋아져서 이렇게 뭐 발랐는데도 뭐 팩을 떼고 난 것처럼. 근데 또 이 상태에서 또 팩을 하고 바로 떼면 또 다르죠. 시간이 지금 다 돼서 이제 또 다음에 바르는 거를, 이거 다음에는 또 이것도 미백 효과가 있습니다. 갈락토미세스 이게 그, 그건 아시죠?